참 예수님, 오늘은 시월 육일 연중 제이십칠 주간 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갈라티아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한때 유다교에 있을 적에 나의 행실이 어떠하였는지 여러분은 이미 들었습니다. 나는 하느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하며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였습니다. 유다교를 신봉하는 일에서도 동족인 내 또래의 많은 사람들보다 앞서 있었고 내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도 훨씬 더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를 따로 뽑으시어 당신의 은총으로 부르신 하느님께서 기꺼이 마음을 정하시어 내가 당신의 아드님을 다른 민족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그분을 내 안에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때 나는 어떠한 사람과도 바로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나보다 먼저 사도가 된 이들을 찾아 예루살렘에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마스쿠스로 돌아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삼 년 뒤에 나는 케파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 보름 동안 그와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도는 아무도 만나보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형제 야고보만 보았을 뿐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이 글은 하느님 앞에서 말합니다만 거짓이 아닙니다. 그 뒤에 나는 시리아와 킬리키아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다에 있는 그리스도의 여러 교회에 얼굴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때 우리를 박해하던 그 사람이 지금은 자기가 한때 그렇게 없애버리려고 하던 믿음을 전한다는 소문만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 때문에 하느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마르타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서로 달랐습니다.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들의 위치입니다. 마르타는 예수님보다 위에 있습니다. 이는 다가갔다라는 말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말 에피스테미를 번역한 것인데 본디 그 뜻이 위에 서다입니다. 곧 이 말은 예수님께서 바닥에 앉아 계실 때 마르타는 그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르타가 예수님을 자신보다 위에 계신 분이 아니라 아래에 계신 분으로 여긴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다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이는 주님의 발치에 앉았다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위치에서 알 수 있는 그들의 사랑법은 무엇일까요? 마르타는 자신이 사랑의 주인공이 되어 예수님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시선이 머물러 있습니다. 그 결과 염려와 걱정이 가득하여 예수님을 다, 다그치기에 이릅니다. 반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행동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마르타와 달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모든 일을 내버려 두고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합니다. 어느 책에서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인간에게 가장 큰 영광은 그가 무엇을 하였느냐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해 주셨느냐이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발치에서 그분 마음을 헤아리며 그분께서 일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이 그분 사랑에 맞갖는 사랑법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오늘 하늘도 너무 예뻐요. 저렇게 진한 파랑이 하늘에서 어, 비행기를 타고 바다를 내려봤을 때 전체 멀리서 본 바다색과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아름답네요. 가을 하늘, 공활하네요. <laughs> 높고 구름 없고 애국가가 생각나는데요. 오늘 복음에서 마르타와 마리아 자매의 이야기가 나와요. 많이 신자분들은 접해본 말씀인데 혹시라도 어, 잘 모르신, 성경을 잘 모르시거나 신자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마르타와 마리아 집에 예수님께서 잠시 머무르세요. 손님이 왔으니까, 더군다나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마르타는 정말 큰언니로서 바쁘겠죠. 손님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분주하죠. 뭐 치워야 될 것도 있고 또 음식도 대접해야 되고. 근데 동생이 마리아가 도와주지는 않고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만 듣고 있는 거예요. 짜증나겠죠. 동생, 어, 저희 아이들을 보면 그래요. 언니는 안 하는데 나만 한다. 동생은 안 하는데 나만 한다. 굉장히 많이 이러거든요. <laughs> 그, 그 저희 아이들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 저도 아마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분주하고 막 바쁜데 누군가 옆에 있는, 그것도 동생이 안 하고 띵가띵가 그 앉아서 얘기만 편안히 듣는 거 배가 아프죠. 그랬는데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세요. 마르타야, 넌 너무 걱정이 많다. 마리아는 좋은 걸 선택했다. 내 말을 듣는 거, 좋은 영성을 듣는 그거를 어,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하세요. 그렇지만 마리, 마르타가 잘못됐다는 건 절대 아니죠. 마르타도 활동적인, 교회에서 활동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마리아는 영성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음, 그런 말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티베트 속담에 어느 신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다라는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속담이 있대요. 아, 저렇게 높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정말 별것도 아닌데 우리는 그 속에서 아웅다웅 걱정이 참 많죠. 그리고 내가 손해를 보려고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오밀조밀 내 삶보다는 저 넓은 하늘을 좀 한번 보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께 좀 맡기면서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좀 더 걱정 없이 그게 무슨 뜻인지 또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걱정 없이 맡기고 기쁘고 행복한 날 되세요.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